자, 요만한 대추입니다. 사실 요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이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 사이즈의 대추가 될 것 같아요. 이 대추의 이름은 황실입니다. 황실이라는 품종의 왕대추예요. 왕대추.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크고 사과대추라고도 하는데 어떤 거는 보면은 정말 이거 사과 아니야? 할 만큼 크기가 큰 대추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 익어서 저희가 한번 검증을 하러 왔는데 지금 맛이 어떤지 제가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 들으셨나요? 이 왕대추의 생명은 경도, 그러니까 단단함에 있습니다. 근데 이 딱 반으로 이렇게 딱 쪼개졌잖아요. 치아를 이렇게 딱 들으면 빠각하고 이 부러지는 어떤 그런 단단함과 바삭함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단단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고 씹는 재미가 있어요. 대추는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훨씬 맛있는데 지금도 당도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지 그냥 대추 맛이 아니라 이 왕대추만의 또 그런 맛이 있는데 굉장히 상큼하고 달콤해요. 조심하셔야 될 게 대추를 한 500g 정도 이제 주문하셔서 드실 텐데 요런 거 옆에 그냥 갖다 두시면 중독됩니다. 계속 드시게 될 수가 있으니까 몇 개의 대추를 먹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삿갓유통이 맛있는 대추 관리해가지고 회원 여러분들한테 정말 품질 좋은 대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추! <laughs>